안녕하세요. 주식멘토입니다. 1월 14일 밑꼬리 관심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종목 복귀 좀 할게요. 오늘 올려드렸던 테라뷰 약 12% 파동이 나왔고요. 영상은 쇼츠 보시면 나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회원들 매매 인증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 대체할게요. 이분 <clears throat> 6% 드셨고요. 이분 4.2% 드셨고요. 그리고 이분 저점 우리 14,000원 기준이었거든요. 11,400원 기준이었는데 저점에서 사서 홀딩 하셔서 위에서 고점 부분에 파셨습니다. 그리고 이분 뭐 매매 대금이 좀 크신 것 같은데요. 이분 5% 드셨습니다. 매매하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. 매매가 힘들거나 손실 나시는 분들은 함께 하시는 멤버 모집 중입니다. 관심 있는 분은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. 내일 밑꼬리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종목은 거의 다 대체거래라서 어쩔 수 없이 대체거래 드릴게요. 대체거래가 드리기 싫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 일단 고민 고민 중에 그래도 고영이 지금 신고가를 찍고 윗꼬리를 좀 달았는데요. 눌러주면은 한번 노려볼 만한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게 파동이 안 나와도 이거 1박 2일 정도로 가져가면은 파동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본인 매매 기준에 그죠? 손절 잡으시고 지지저항을 보시든 이평을 보시든 해서 눌림을 보셔서 매매하셔서 하셨으면 좋겠네요. 사실은 고영보다는 좀 더 가벼운 거 드리고 싶은데 너무 가벼운 거 드리면 또 수급이 쏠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지금 고영으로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고영 잘 매매하셔서 수익 나셨으면 좋겠네요. 시간외로는 지금 뭐 0. 몇 프로 빠졌는 것 같습니다. 아, 100원 빠졌습니다. 100원. 분봉 한번 볼게요. 흐름을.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내려서 여기서 상바닥인데 원래 여기서 했었어야 했는데 여기 <clears throat> 이쯤이나 그죠? 이쯤이 타점인데 괜찮은데 요 자리가 괜찮은데 우리는 여기 휴먼 로봇 했습니다. 휴림 로봇. 제가 늦게 봐가지고 휴림 로봇을 했어요. 휴림 로봇을 해가지고 휴림 로봇 해가지고 지금 뭐 수익 나신 분이 있을 끼고 뭐 들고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. 예. 그래서 참고하시고 이거는 장중에 종목을 제가 하나 단타로 하나 드렸는 겁니다. 그래서 내일 저 투자 경고가 떨어지나 모레 떨어지나 그럴 거예요 아마. 지금 이거 경고 종목이거든. 원래 경고 종목 안 하거든요. 경고 종목 안 하는데 눌림을 하나 드리려고 여기서 드렸습니다. 여기서 드려가지고 요렇게 400원 overshooting 나왔죠.
<clears throat> 400 몇십 원까지 찍었을 거예요. 450원까지 찍었네요. 그죠? 그래서 요 라인에서 해서 요 파동 나왔습니다. 요 파동. 자, 일단은 예, 내일 고영 하셔가지고 수익 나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 하루도 매매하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